저는 한영옥입니다. 올해 예순다섯이죠. 인천 부평에서 혼자 살고 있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벌써 오 년이 지났어요. 오늘 아침도 평소와 같았습니다. 일어나자마자 부엌 싱크대 옆 작은 노트를 펼쳤죠. 오월 십이일 일요일, 미역국, 계란말이, 배추김치, 멸치볶음. 오늘 먹을 반찬들을 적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학교 급식을 만들다 보니 이런 습관이 몸에 배었어요. 뭐든 기록해두지 않으면 마음이 허전하더라고요. 온수주전자에 물을 넣고 스위치를 눌렀습니다. 보글보글 끓는 소리가 좋아요. 따뜻함이 퍼져나가는 소리 같거든요. 그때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이모, 조카 다운의 목소리였어요. 지우가 아기를 낳았어요. 혹시 산후조리 좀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며칠만요. 다운은 제 남편의 조카입니다. 어려서부터 순한 아이였죠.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셔서 제가 많이 챙겨줬어요. 결혼할 때도 축의금을 많이 보탰습니다. 그럼 당연하지. 언제 가면 돼? 내일 오시면. 정말 감사해요, 이모. 전화를 끊고 메모지에 적었습니다. 김포 보온병, 손주 속싸개, 미역, 황태. 필요한 것들이 하나둘 떠올랐어요. 보온병은 특히 중요하죠. 산후조리할 때는 따뜻한 물이 늘 필요하거든요. 서랍에서 낡은 보온병을 꺼냈습니다. 남편과 산에 다닐 때 쓰던 거예요. 겉면에 작은 흠집들이 있지만 보온 성능은 여전히 좋습니다. 뜨거운 물을 부어 넣으니 보온병 표면에 물방울이 맺혔어요. 영수증 바인더도 챙겼습니다. 시장에서 미역과 황태를 사면서 영수증을 받아 끼워 넣었죠. 작은 일이지만 이런 게 습관이에요. 모든 걸 기록하고 정리하고 기억하는 것. 그래야 마음이 편합니다. 저녁에는 짐을 다 쌌어요. 옷가지 몇 벌, 손주를 위한 속싸개, 그리고 미역과 황태. 무거운 짐이 아닌데도 왠지 마음이 묵직했습니다. 오랜만에 누군가를 돌보게 되는 일이라 그런가 봐요. 보온병을 한 번 더 확인했습니다. 뚜껑을 열어보니 따뜻한 수증기가 올라왔어요. 좋습니다. 이 온기면 충분하겠어요. 산모에게는 따뜻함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그날 밤 잠들기 전 메모장 마지막 줄에 썼습니다. 내일부터 김포. 새 생명을 위해. 작은 기대감이 있었어요. 손주를 보살피는 일이니까 기쁘기도 했고요. 하지만 그때는 몰랐습니다. 며칠 후 제가 그 집을 떠나게 될 줄은요. 김포 신도시 아파트는 생각보다 컸습니다. 방 두 개의 거실이 넓더라고요. 하지만 뭔가 어수선했어요. 이모, 오셨어요. 다훈이 현관에서 맞아줬습니다. 얼굴이 많이 상기되어 있었어요. 신생아를 키우는 새 아빠의 모습이었죠. 서지유도 나왔습니다. 이모님, 정말 감사합니다. 깔끔하게 정돈된 옷차림에 예의 바른 목소리였어요. 하지만 어딘지 긴장한 기색이 보였습니다. 아기를 봤어요. 작고 빨간 얼굴에 작은 주먹을 꼭 쥐고 있었죠. 참 이쁘다. 제 마음이 금세 부드러워졌습니다. 방 상황이 죄송해요. 지유가 말했습니다. 작은 방은 아기 용품으로 가득하고 안방은 저희가 쓰고 있어서요. 며칠만 거실에서 주무시면 안 될까요? 거실을 둘러봤습니다. 서양이라 오후 햇살이 강하게 들어왔어요. 벽에 걸린 온도계가 이십팔 점 오 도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뜨겁더라고요. 괜찮아. 나는 어디서나 잘 자니까. 접이식 매트를 깔아줬어요. 그런데 바닥이 차갑습니다. 바닥 난방이 꺼져 있는 것 같았어요. 요즘 집이 습해서요. 지유가 설명했습니다. 보일러는 되도록 낮에 끄는 게 좋다고 해요. 곰팡이도 생기고 전기세도 많이 나오거든요. 벽에 보일러 리모컨이 있었습니다. 디스플레이에 오에프에프라고 표시되어 있었어요. 다훈이 미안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정말 죄송해요, 이모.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응, 괜찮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이 서늘했어요. 산모와 신생아가 있는 집에서 온수를 끊다니요. 제가 급식 조리사로 일할 때는 위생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특히 따뜻한 물은 필수였어요. 그런데 지금 이 집에서는 그런 것들이 사치품 취급을 받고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뜨거운 오후 햇살이 쏟아져 들어왔어요. 아기가 작은 울음소리를 냈습니다. 귓볼에 송골송골 땀이 맺혀 있었어요. 더운가 봅니다. 선풍기 틀어드릴게요. 지유가 리모컨을 눌렀습니다. 바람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더운 바람이었습니다. 서양 거실에 뜨거운 공기를 휘젓기만 할 뿐이었죠. 저는 보온병을 꺼냈습니다.
미지근한 물로 아이 몸을 닦아주자. 네, 감사해요. 다훈이 고마워했습니다. 하지만 지유는 살짝 입술을 다물었어요. 뭔가 말하고 싶어 했지만 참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첫날이었습니다. 서양 거실의 뜨거운 오후, 꺼진 보일러, 그리고 조심스러운 눈치들. 뭔가 시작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좋지 않은 무언가가요. 다음 날부터 본격적인 산후조리가 시작됐습니다. 저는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났어요. 습관이죠. 삼십 년간 급식실에서 일하다 보니 몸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젖병부터 소독했어요. 뜨거운 물에 삶아야 하는데 가스레인지만 써야 했습니다. 온수가 나오지 않으니까요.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이모님, 진짜 손이 빠르시네요. 지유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저보다 훨씬 잘하세요. 칭찬이었지만 왠지 어색했어요. 뭔가 거리를 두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세탁물도 쌓여 있었습니다. 아기 옷, 수유패드, 속싸개들. 전부 손빨래해야 했어요. 따뜻한 물이 있으면 쉬운 일인데 찬물로 하려니 때가 잘 안 빠졌습니다. 이모님, 지유가 다가왔습니다. 낮에는 온수 쓰시면 보일러가 돌아가거든요. 전기요금이 정말 많이 나와요. 그러면서 싱크대 온수 레버에 테이프를 붙였습니다. 빨간 테이프에 낮 시간 사용 금지라고 적혀 있었어요. 저는 아무 말 안 했습니다. 하지만 손목이 아프기 시작했어요. 찬물로 빨래하다 보니 관절이 뻣뻣해졌죠. 미역국 끓여줄게. 제가 말했습니다. 감사해요. 하지만 간은 싱겁게 해주세요. 몸이 붓거든요. 미역을 찬물에 불렸습니다. 원래는 따뜻한 물에 불리면 더 부드러워지는데요. 시간이 두 배로 걸렸어요. 다훈이 재택근무하느라 방에서 나왔습니다. 이모, 힘드시죠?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응, 괜찮아. 하지만 괜찮지 않았어요. 제 몸이 서서히 굳어가는 느낌이었습니다. 찬물, 찬바닥, 그리고 조심스러운 눈치들. 점심 준비도 마찬가지였어요. 접시 설거지를 하는데 찬물이라 기름때가 안 빠져요. 세제를 더 많이 써야 했습니다. 이모님, 세제 너무 많이 쓰지 마세요. 지유가 뒤에서 말했습니다. 환경을 생각해서요. 그 순간 제 손목이 욱신거렸어요.
아픈 게 아니라 서러운 거였죠. 제가 뭘 잘못한 걸까요? 밤이 되었습니다. 거실 매트에 누웠어요. 선풍기가 윙윙거렸습니다. 소음이 꽤 컸어요. 잠이 안 왔습니다. 다운과 지우가 안방에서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어요. 이모가 좀 불편해 하시는 것 같은데. 당연하지. 우리 집 룰을 모르니까. 며칠 지나면 적응하실 거야. 룰이라는 단어가 가슴에 꽂혔습니다. 이 집에는 룰이 있고 저는 그 룰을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손님도 아니고 가족도 아닌 애매한 존재. 새벽까지 뒤척였습니다. 손목을 주무르면서요. 내일도 찬물로 모든 걸 해야 한다고 생각하니 막막했어요. 사흘째 되는 날 폭염주의보가 내렸습니다. 라디오에서 오늘 최고기온 삼십오 도, 외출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했어요. 어디선가 들려오는 라디오 소리였는데 또렷하게 들렸습니다. 아기가 울기 시작했어요. 보니까 목과 겨드랑이에 빨간 땀띠가 올라와 있었습니다. 분유도 토했고요. 애가 더워하네. 제가 말했습니다. 선풍기 더 세게 틀까요? 지우가 리모컨을 만졌어요. 아니, 미지근한 물수건으로 몸을 닦아줘야 해. 그래야 열이 내려가지. 보일러 리모컨 앞에 섰습니다. 오에프에프 표시가 눈에 띄었어요. 십 분만 눌러두면 따뜻한 물이 나올 거예요. 잠깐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기를 위해서죠. 버튼을 눌렀어요. 오엔 불빛이 들어왔습니다. 보일러에서 작은 소리가 났어요. 돌아가기 시작하는 소리. 그때 지우가 나타났습니다. 뭐 하세요? 아기가 더워해서 미지근한 물로 닦아주려고. 낮에는 끄자고 했잖아요. 지우의 목소리가 차가워졌어요. 요금 폭탄 나와요. 그러면서 제 앞에서 버튼을 눌렀습니다. 딸까. 오에프에프 불이 꺼졌어요. 순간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제가 뭘 잘못했나요? 아기를 위해서 한 일인데 이모님이 전기요금 내시는 건 아니잖아요. 지우가 말했습니다. 저희가 내는 거거든요. 창밖에서 라디오 소리가 또 들렸어요. 폭염으로 인한 온열질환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누군가의 라디오가 크게 틀어져 있나 봅니다. 아기가 더 큰 소리로 울었어요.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습니다. 분유 다시 타줄까? 제가 말했습니다. 다훈이 나왔습니다. 무슨 일이에요?
아무것도 아니야. 지우가 대답했어요. 그냥 보일러 사용법에 대해서 얘기했을 뿐이야. 다운은 제 눈을 바라봤습니다. 미안한 표정이었어요. 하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죠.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 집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이 정해져 있다는 걸요. 그리고 그 기준을 정하는 사람은 제가 아니라는 것도. 저는 찬물에 수건을 적셨습니다. 짜서 아기 몸을 조심스럽게 닦아줬어요. 아기가 차가운 물에 깜짝 놀라서 더 크게 울었습니다. 미안해, 아가야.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할머니가 미안해. 그날 밤 잠이 안 왔습니다. 거실 매트에 누워서 천장을 바라봤어요. 선풍기 소리만 윙윙거렸습니다. 새벽 네 시에 일어났어요. 평소보다 더 일찍이었죠. 조용히 부엌으로 갔습니다. 죽을 끓였어요. 찬물에 쌀을 불리고 가스로만 끓여야 했지만요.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계란 프라이도 했어요. 기름 없이 팬에 그냥 구웠죠. 지우가 기름 쓰는 것도 좋아하지 않거든요. 상을 차려놨습니다. 하얀 죽, 계란 프라이, 김치. 간단하지만 정성스럽게요. 그리고 메모지를 꺼냈어요. 평소 쓰던 작은 종이였습니다. 급한 일로 먼저 간다. 아이 건강하게 키워라. 짧게 썼어요. 더 길게 쓸 말들도 있었지만 필요 없었습니다. 메모로 충분했어요. 조용히 짐을 챙겼습니다. 보온병, 속싸개, 갈아입을 옷. 처음 왔을 때와 똑같은 짐이었어요. 현관문을 열면서 한 번 더 뒤돌아봤습니다. 거실에 깔린 매트, 꺼진 보일러, 그리고 테이프가 붙은 온수 레버. 안녕. 속으로 말했어요. 인천으로 돌아오는 길이 길게 느껴졌습니다. 지하철 안에서 계속 생각했어요. 제가 뭘 잘못했을까요? 집에 도착해서 가장 먼저 한 일은 온수 주전자에 물을 끓이는 것이었습니다. 보글보글 끓는 소리가 그렇게 반가웠어요. 은행에 갔습니다. 창구에 앉아서 말했어요. 자동이체 해지하려고요. 어떤 자동이체요? 김포 최다운 씨 통장으로 가는 거요. 월 삼십만 원. 직원이 확인해봤습니다. 이 년 전부터 나가고 있네요. 해지하시겠어요? 네. 도장을 꾹 눌렀습니다. 툭 하는 소리가 났어요. 시원했습니다. 자동이체 해지 확인증을 받았어요. 집에 와서 영수증 바인더에 끼워 넣었죠. 그동안 제가 보낸 돈이 얼마인지 계산해봤습니다. 매월 삼십만 원씩 이십사 개월 칠백이십만 원이었어요. 적지 않은 돈이죠.
하지만 후회는 안 됐습니다. 조카의 결혼을 축하하는 마음으로 보낸 거였으니까요. 다만 이제는 그만이라는 거였어요. 체크카드도 정리했습니다. 비상용으로 쓰던 카드들을 하나씩 확인해 봤어요. 정리할 건 정리하고 필요한 건 남겨뒀죠. 그날 저녁 온수로 샤워를 했습니다. 따뜻한 물이 온몸에 흘러내렸어요. 그동안 얼마나 목말랐는지 몰랐네요. 온기에 대한 갈증이요. 이틀 뒤에 다훈이 전화했습니다. 이모, 혹시 자동이체 날짜를 놓치신 건 아니죠? 해지했어. 네. 왜요? 나도 내 생활이 있거든. 이모, 다훈아, 제가 말을 끊었습니다. 고생 많이 하고 있는 거 알아. 하지만 난 이제 그만할게. 무슨 일 있었어요? 지우가 뭔가 실수했나요? 실수라고 할 수도 없지. 자기 집에서 자기 룰대로 산 것뿐이니까요. 아무 일도 없었어. 그냥 이제 그만이야. 전화를 끊었어요. 마음이 편했습니다. 그런데 한 시간 뒤에 지우가 전화했어요. 이모님, 저예요. 응, 혹시 지난번 일 때문에 그러시는 거예요? 보일러 버튼 끈 거 말이에요. 그런 게 아니야. 감정적으로 결정하신 것 같아요. 사소한 일이잖아요. 버튼 하나 끈 것 같고 사소한 일이라고 했네요. 사소하다고 생각해? 네, 솔직히요. 전기요금이 얼마나 나오는지 아세요? 요즘 전기세 정말 비싸거든요. 그렇구나. 다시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힘든 상황이잖아요. 아기도 있고, 대출도 있고. 전화를 끊었어요. 더 들을 필요가 없었거든요. 그날 오후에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모르는 할아버지가 타고 계셨어요. 팔 층 버튼을 누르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인사를 건넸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네요. 육 층에 살아요. 아, 저는 장혜성입니다. 팔 층이에요. 엘리베이터 안에서 작은 라디오 소리가 들렸어요. 장혜성 씨가 들고 있는 작은 라디오에서요. 라디오 수리하는 일을 하거든요. 장혜성 씨가 말했습니다. 오래된 라디오들이 많이 와요. 요즘 사람들은 다 스마트폰 쓰지만 라디오 소리를 좋아하는 분들이 아직 계시거든요. 그렇군요. 라디오는 온도에 민감해요. 너무 식히면 소리도 식거든요. 적당한 온기가 있어야 좋은 소리가 나죠. 왠지 제 이야기 같았어요. 온기가 중요한가 보네요. 그럼요. 사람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엘리베이터가 육 층에 멈췄습니다. 그럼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집에 들어와서 장혜성 씨 말을 계속 생각했어요.
온기. 그렇죠. 사람에게도 온기가 필요해요. 일주일 후에 삼촌 칠순잔치가 있었습니다. 다운의 할아버지시죠. 못 본 척할 수는 없어서 갔어요. 잔치집에 도착하니 친척들이 다 모여 있었습니다. 다운과 지유도 아기를 안고 와 있었고요. 영옥이 왔네. 친척 아주머니들이 반겼습니다. 응, 안녕하세요. 자리에 앉으려는데 지유가 친척들한테 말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요즘 육아가 너무 힘들어서요. 산후조리 도와달라고 했더니 며칠 있다가 갑자기 떠나시더라고요. 어머, 왜? 잘 모르겠어요. 갑자기 자동이체도 끊으시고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제가 이상한 사람이 된 것 같았어요. 영호가 무슨 일 있었어? 친척 아주머니가 물어봤습니다. 별일 없어요. 아기 보는 게 힘들었나? 지유가 대답했어요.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라 집 룰을 좀 지켜달라고 했을 뿐이에요. 전기 아껴 쓰자고 했는데 그 순간 제 가방을 열었습니다. 영수증 바인더를 꺼냈어요. 조용히 테이블 위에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말했어요. 보탬은 자의고 멈춤도 자의야. 해지 확인증도 보여줬어요. 십 초 정도였죠. 과시하려는 게 아니었어요. 그냥 사실을 알려주는 것뿐이었습니다. 바로 바인더를 닫고 가방에 넣었어요. 잔치집이 조용해졌습니다. 밴드가 연주하던 음악도 잠깐 멈췄어요. 빨간 보자기로 덮인 잔치상 위로 흑백 영수증들이 선명하게 보였던 짧은 순간이었습니다. 다훈이 고개를 숙였어요. 지유는 아무 말 없이 아기만 보고 있었고요. 영호가 삼촌이 말씀하셨습니다. 고마웠다. 아니에요, 삼촌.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거예요. 조카 결혼 축하하는 마음으로요. 친척들이 이해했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상관없었습니다. 제가 해명할 일은 아니니까요. 지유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이모님, 죄송해요. 제가 너무 괜찮아요. 서로 생각이 다를 수 있는 거니까. 하지만 마음은 편하지 않았어요. 이런 자리에서 이런 일이 생기다니요. 나 먼저 갈게요. 일어났습니다. 영호가 밥이라도 먹고 가. 삼촌이 말씀하셨지만 식욕이 없었어요. 다음에 뵐게요. 집으로 가는 길에 계속 생각했어요. 제가 너무한 걸까요?
하지만 이 년 동안 칠백이십만 원을 보내면서 한 번도 고마운 소리를 못 들었어요. 당연하다고 생각했나 봅니다. 당연한 일은 없어요. 모든 건 선택이죠. 주는 것도 선택이고 안 주는 것도 선택이에요. 그날 밤 영수증 바인더를 정리했습니다. 자동이체 명세서들을 차곡차곡 정리하면서 생각했어요. 이제 정말 끝이구나. 한 달이 지났습니다. 다운은 한 번 더 전화했지만 짧게 끝났어요. 이모, 정말 죄송해요 라고 했지만 저는 괜찮다 고만했습니다. 주민센터 게시판을 보다가 도예반 모집 공고를 봤어요. 초보자 환영, 손목에 무리 없는 취미생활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등록했습니다. 흙을 만지는 일이에요. 따뜻하고 부드러운 걸 만져보고 싶었거든요. 첫 수업 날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도자기는 온도가 생명입니다. 너무 뜨거워도 안 되고 너무 차가워도 안 돼요. 적당한 온기에서 가장 예쁜 모양이 나와요. 그렇구나 싶었어요. 사람도 마찬가지겠네요. 첫 작품으로 머그컵을 만들었습니다. 서툴렀지만 나름 모양은 나왔어요. 가마에서 구워질 때까지 이 주를 기다렸습니다. 그 사이에 장혜성 씨를 다시 만났어요. 엘리베이터에서요. 안녕하세요. 도예반 다니신다면서요? 네, 어떻게 아세요? 소문이 빨라서요. 좋은 취미 선택하셨네요. 감사해요. 이거 드릴게요. 작은 봉지를 주셨어요. 보온병 손잡이에요. 예전에 쓰시던 거 고쳤어요. 제 보온병을 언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새 손잡이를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이렇게까지 고마워요. 별거 아니에요. 물건도 사람처럼 관심 받으면 더 오래 써요. 집에 와서 보온병에 새 손잡이를 달았습니다. 훨씬 좋아졌어요. 이 주 후 도예반에서 제 머그컵을 받았습니다. 가마에서 갓 나온 컵이 따뜻했어요. 예쁘지는 않았지만 제 손으로 만든 거라 뿌듯했습니다. 그날 오후에 다운이 찾아왔어요. 아기를 안고 있었습니다. 이모, 어떻게 왔어? 사과하러 왔어요. 정말 잘못했어요. 거실에 앉혔어요. 아기가 많이 컸더라고요. 몸집도 커지고 표정도 또렷해졌어요. 지유는 집에 있어요. 자기도 잘못했다고 해요. 직접 사과하고 싶어 하는데 용기가 안 나나 봐요. 그럴 수도 있지.
이모가 이 년 동안 도와주신 게 그렇게 고마운 건지 몰랐어요. 지유도 몰랐대요. 그런 일도 있어. 내가 정말 바보였어요. 피하기만 했지. 중간에서 제대로 해결하지 못했어요. 이모만 힘들게 했고. 다훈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제 알았으니까 됐어. 아기를 안아봤어요. 무겁고 따뜻했습니다. 생명의 온기가 느껴졌어요. 이모, 다시 도와주실 수 있어요? 도움은 서로 주고받는 거야. 일방적인 건 도움이 아니라 시혜야. 네, 알겠어요. 부엌에 가서 제가 만든 머그컵을 가져왔습니다. 따뜻한 차를 타서 다훈에게 건넸어요. 온수는 아끼지 말고 정은 흘리지 말아라. 다훈이 컵을 받으면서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모가 만드신 거예요? 응, 도예반에서 배우고 있어. 예뻐요. 서툴러도 내 손으로 만든 거니까 애착이 가더라. 차를 마시면서 조용히 앉아 있었어요. 아기가 제 무릎에서 잠들었습니다. 작고 따뜻한 숨소리가 들렸어요. 이모, 우리 다시 잘 지낼 수 있을까요? 천천히 해보자. 그날 저녁, 다훈이 떠난 후에 혼자 차를 마셨습니다. 제가 만든 머그컵에 따뜻한 차를요. 창밖으로 저녁 노을이 지고 있었어요. 오늘도 제 온도를 지켜냈습니다. 너무 뜨겁지도 너무 차갑지도 않게요. 경계는 벽이 아니라 온도 조절 장치예요. 저는 오늘도 제 온도를 지킵니다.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을 온기를 말이에요.